여러분, 오늘은 민주당의 민낯이 여실히 드러난 사건, 바로 강선우 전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의 낙마와 그 뒤에 이어진 수박 색출 논란에 대해 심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인사 실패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민주당 강성 지지층, 이른바 개딸들의 폭주와 이를 방관하거나 심지어 부추기는 민주당 지도부의 정치적 속셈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국 민주당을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강선우 의원. 하지만 지명 직후 보좌진 갑질 논란이 터져나왔습니다. 민주당 의원실 내부 보좌진들이 강 의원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내부 폭로를 했고, 이 소식이 퍼지면서 강 의원 임명 수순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강 의원의 태도입니다. 처음부터 기분이 나빴다면 미안하다라고 간단하게 사과했으면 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강 의원은 오히려 사실이 아니다라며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그렇게 되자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진실 공방으로 번져버렸고 여론은 더 악화됐습니다. 결국 찐명으로 꼽히는 박찬대 의원까지 나서서 용단을 촉구했고, 강 의원은 자진 사퇴 형식으로 낙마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강선우 의원의 낙마가 확정되자 민주당 강성 지지층은 돌연 화살을 의원실 보좌진들에게 돌렸습니다. 이유요? 강 의원 낙마의 원인을 내부자 폭로에서 찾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 일부 강성 당원들은 보좌진들을 향해 수박을 색출해야 한다. 당원들에게 대우받을 생각을 하지 마라. 니들이 동지를 적의 아가리에 밀어넣었다. 이런 원색적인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익명 공간 여의도 옆 대나무 숲에는 심리적 박탈감을 호소하는 보좌진들의 글이 쏟아졌지만 그 아래에는 오히려 능력 없어서 그런 의원실 들어간 거 아니냐, 지금 와서 민보협 욕하는 게 초라하지 않냐 같은 조롱 섞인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건 일부 개딸들은 강선우 낙마를 도운 박찬대 의원마저 수박이라고 공격했다는 점입니다. 이쯤 되면 이건 상식의 영역이 아니라 팬덤 정치의 광기라고 봐야 합니다. 사실 수박이라는 말은 민주당 내부에서 오래전부터 있어온 멸칭입니다. 겉은 파란색, 속은 빨간색이라는 뜻으로 비이재명계를 공격하는 강성 친명 지지층이 즐겨 쓰는 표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의 국회 체포동의안이 가결되자 개딸들은 가결표를 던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의원 명단을 만들어 온라인에 퍼뜨렸습니다. 수박 색출과 수박 깨기라는 폭력적인 언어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 후 총선에서 민주당이 승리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과 조기 대선으로 이재명이 집권하자 이 수박 논란은 잠잠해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강선우 사건을 계기로 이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번 사태는 민주당 내부의 구조적 문제를 보여줍니다. 첫째, 강성 지지층의 팬덤 정치가 당 운영을 사실상 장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개딸들은 비이재명계는 물론이고 조금이라도 다른 목소리를 내는 인물들을 수박으로 몰아붙이며 정치적 생명을 끊어버립니다. 둘째, 당 지도부가 이를 방치하거나 오히려 정치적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강성 지지층은 선거 때 표를 몰아주는 역할을 하지만 동시에 당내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주범입니다. 셋째, 내부 비판을 배신으로 규정하는 문화입니다. 이번에 강선우 의원 갑질을 폭로한 보좌진들조차 배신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누가 내부 문제를 바로잡으려 하겠습니까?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언론 보도의 태도입니다. 우파 정치 세력에 대해서는 극우라는 프레임을 적극적으로 붙이면서 민주당 강성 지지층에 대해서는 열성 지지층이라는 순화된 표현을 씁니다. 개딸들이 벌이는 온라인 린치, 인신공격, 정치적 색출 작업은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명백한 극단주의 행위입니다. 그런데도 언론은 극좌라는 표현을 거의 쓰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정치 보도의 불균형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개딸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기반으로 민주당을 완전히 친명 일색으로 만들었습니다. 강성 지지층은 이재명을 향한 충성심을 넘어서 그를 비판하는 모든 세력을 적으로 규정합니다. 이 구조가 계속된다면 민주당은 내부 비판과 견제가 사라진 폐쇄적 정치 집단이 될 것입니다. 당내 민주주의는 붕괴하고 권력은 소수 강성 팬덤의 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팬덤은 언제든 자신들의 감정과 분노를 표출할 새로운 희생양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이번에 그 대상이 보좌진이 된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의 이번 사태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팬덤 정치가 당을 어떻게 병들게 하는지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입니다. 강성 지지층 개딸들은 더 이상 단순한 열성 팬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내 반대파를 제거하는 정치적 폭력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이들의 힘을 등에 업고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이런 정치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대한민국 민주주의는 앞으로도 퇴행을 거듭할 것입니다. 개딸과 같은 극성 팬덤, 그리고 이를 부추기고 이용하는 정치인들 반드시 척결해야 합니다. 민주당 내부의 비이재명계도 그리고 국민 전체도 이제는 이 문제를 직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음 희생양은 또 다른 의원, 또 다른 보좌진, 아니면 민주당이라는 당 자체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